앞으로 띄워줬습니다. 또다시 마틴 아담 떨어뜨려줬어요. 바코! 수비 숫자가 적습니다. 제레소 할 수 있을까요? 제레소 바깥쪽 제레소!
자, 앞으로 또 올려줍니다. 잡아놓고 여기서 자, 슛으로 슛으로 자, 손에 손에 찍었습니다.
찬스예요. 자, 일단 부패까지. 아, 네.
찍었습니다. 페널티가 선언이 됩니다. 자, 뮬리치 선제골을 만들 수 있을지. 뮬리치 뮬리치 골! 선제.
자, 열렸어요.
자, 이승우 갑니다. 이승우 오른쪽. 이승우 이승우 골! 동점! 팔라시오스.
도와주는 선수가 필요해요.
자, 팔라시오스가 팔라시오스 골!
이야.
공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.
김진호인데요. 김진호 과감합니다. 일 대일 돌파할 수 있어요.
좁혀 들어오면서 왼발
김진호 들어갔어요. 또 강원이 강해요. 자, 김대원인데요.
김대원이 뛰어보내줬 헤더
반대쪽인데요. 들어갔습니다.
이 대 영에서 이번에 이기재 크로스 헤더
이야. 자, 이기재인데요. 이기재 됐어요. 들어갔어요. 김대원이에요.
김대원 김대원 반대쪽 태클로 저지 갈레고 골!
김대원 반대쪽 잘 봤어요. 깔레고 깔레고 깔레고. 마나부인데요. 마나부 반대쪽 반대쪽 가!
마나부 낮게 잡고 슈팅!
에르난데스를 받습니다. 에르난데스 달려갑니다. 에르난데스의 역습. 에르난데스 끌고 갑니다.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골!
아, 패스 잘 봤어요.
어, 이번 슛 제쳐내면서 다시 한번 슛 골! 김도.
흘러갔고요. 아, 너무나 치열했던 양 팀의 경기, 승점 삼 점을 챙기는 팀은 없었습니다.